2020년 독플래닛 송년의 밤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전에 어, 저희 셰프님부터 소개를 한번 해드리고 이번에 조 셰프님으로 바뀌었습니다. 네, 셰프님이 바뀌면서 메뉴도 바뀐 것 같아요. 저희 이번에 중국 요리인가요?
100% 한우입니다.
아, 네, 알겠습니다. 코로나19 5인 이상 집합이 금지되지만 저희 강아지들은 할 수 있다고 부럽냐고 또 이렇게 플랜카드 보내주셨습니다. 자, 그럼 여기 객석에 계시는 분들 인터뷰 한번 해볼까요? 네. 저희 반야 선생님 기분이 어떠신가요? 네. <laughs> 네. 원 플러스 한우로 이렇게 준비해 주셨습니다.
독플래닛 회식은 대패입니다.
아, 네.
대패 삼겹살.
독플래닛 회식은 1인분에 3,500원 대패 삼겹살로 하는 걸로.
김사랑 이사님 먼저 한번 드셔보시죠. 어떠세요? 아무 이상 없습니다.
네. 김사랑 이사님 시식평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맛있어요. 아이고, 맛있다고. 네, 이사님이. 네, 럭키.
지금 나간 육회 접시는 싹 걷어주시고 그 다음 요리는 일단 닭한마리 할인입니다.
100%
닭한마리. 국내산 생닭입니다.
네. 이건 돼지고기인가요? 소고기인가요?
100% 한우입니다. 원뿔.
이게 한우라는 뭐 그런 내용 증명이 되나요? 셰프님?
아, 그 등급 판정서 한번 주시겠어요?
저희가 네, 한우라고 속여서 파는 분들이 너무 많아가지고 네, 내용 증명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너?
아, 이게 바로 그 등급 판정 확인서인가요? 아, 거세 한우 원 플러스.
잠깐만, 일단 제가 먼저 한번 먹어볼게요.
네. 어, 아니요, 셰프님 제가 먼저 먹어보겠습니다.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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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닙니다, 아닙니다. 어, 잠시만. 이, 이 맛이 아닌데, 그 맛이? 음, 음, 맛없어, 맛없어, 먹지 마. 음. 어, 요건, 아, 여기 기름, 힘줄이 돼가지고 이건 아이들이 먹으면 안 되고요.
어, 이거는 기름기를 제거하시는 건가요? 네.
요거 같은 경우는 사람이 먹기엔 딱 좋아요.
아. 아, 셰프님 지금 독이 있나 없나 맛을 보시는 거죠?
그렇죠, 그렇죠.
아, 근데 그런 거 치고는 너무 많이 드시는 것 같은데, 네.
아, 예, 예, 그렇죠. 힘줄만 먹으면 힘줄만.
아, 네, 알겠습니다.
섞어 먹일 때는 특별히 주의해 주세요.
어떤 것 때문에 그러시죠?
싸울 수도 있어요.
아.
어, 접시 좀 더 부탁드릴게요.
네.
저희 만두, 네, 아롱사태 시식이 있겠습니다. 어이, 만두. 천천히 좀 드셔야 이 맛을 음미할 텐데, 아이고, 한 그릇 뚝딱 했습니다. 김치. 지금 이건 어떤 부위인가요?
등심. 등심이 아니라 등심.
네. 셰프님 잠깐만요.
얼음도
혹시 지금 입에 뭐 드시고 계시는 거 아니죠?
아니에요.
아, 자기요.
얼음 그 한우 등심은
네.
진짜 이게 잘못 먹으면 큰일 나기 때문에 김이사님이 문제가 아니라 내가 먼저 먹어보고 문제가 있는지 없는지 확실히 말씀드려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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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롱사태 때도 그러시더니 지금도 그러시네요. 네. 아, 저희 양금이는 알레르기가 많아서 저희 대- 사장님께서 특별히 연어로 준비해 주셨습니다.
옳지. 옳지. 자, 나머지 애들도 주세요, 다.